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이제 요즘 뭐 여러 가지 그 뭐 이제 정치권의 변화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민주당의 분당설, 그 다음에 뭐 또 우리 이준석의 창당설, 뭐 여러 가지 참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관심 갖고 있는 유튜브들이 진행하는 걸 갖다 들으면서 음 좀 실망한 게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은 이제 뭐 여러 유튜버들이 있고 뭐 저처럼 참 비전문가들, 그 다음에 뭐 조회수도 없고 하는 이런 채널도 있지만은 정말로 백만 가까이 되는, 백만이 넘는, 그래 이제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음, 요즘 그 이제 그 국민의힘의 혁신위가 뭐 십일 일 기준으로 뭐 해체되고 뭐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그 특권 폐지당, 지금 그 장기표 선생이 그걸 들고 나왔는데 굉장히 가볍게 터치를 한 걸 보고 놀랬습니다. 어, 그 뭐랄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정치의 그 탁한, 탁함, 그 어두움, 그 다음에 술수, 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 것. 앞으로 진짜 정말로 이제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보이겠지만은 이 모든 게 특권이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 예전처럼 그 뭐 이조 시대에 사간원 같이 목숨을 걸고 그 그때 그 군왕을 갖다가 간언을 하고 이런 자리, 만약에 잘못하면은 중한 벌을 받고 이런 자리 같으면 참 힘들겠죠. 그리고 부담도 있고 뭐 특별한 뭐 이제 어떤 특혜가 있는 것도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갖고 있는 참 특권이라는 것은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은 특권을 가지고 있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그 뭐 여러 가지 언론이나 이걸 통해서 볼 때 모든 사건, 그게 면책 특권, 불체포 특권, 여기에 기인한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특권이 없다 그러면은 참 국민들 앞에서 함부로 말하지 않고 허위사실을 유포하거나 국회에서 대정부 질문이나 청문회 할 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참 하면서도 책임을 지지 않는, 그 다음에 죄를 짓고도 체포되지 않으니까 그걸 믿고, 더구나 이제 아까 잠깐 우리 그 자유민주당 고영주 변호사님 낸 광고, 이번에 조희대 신임 대법원장이 임명이 되시니까 신속 재판을 뭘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광고를 냈는 것 같은데, 뭐 재판을 계속 지, 지연시켜가지고 국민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범죄 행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시장이라든가 국회의원이라든가 그 직을 전부 마칠 때까지 판결을 내리지 않는 여러 가지 참 뭐랄까요. 이게 뭐 이게 정말로 나라냐라고 그 엊그저께가 유경일 선생이 무슨 광고를 냈던데 나라답지 않는 모습을 보았죠. 정권이 바뀌었는데도 여러 가지 이제 참 중간에 그 제어 장치가 있는 건지 뭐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연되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번에 참 여러 가지 가정으로 봤을 때 굉장히 청렴결백하고 생각이 정확히 갖춰져 있는 신임 대법원장이 이제 취임을 하니까 음 그렇다고 뭐 거기다가 지금 반대편 국민들의 감정을 얹어가지고 막 이건 아닙니다. 정확하게 법률이 정해진 대로 원칙에 따라서 대신에 지연시키지 말고 그 제가 갖고 있는 뭐 심급이 정한 기간 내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 그런데 그걸 보고 그 많은 그 뭐 부패라든가 그 흙탕물처럼 흐려진 이 어떤 정치 세태가 가장 큰 원인이 특권 아니냐라고 생각하고, 우리 장기표 선생 같은 분은 특권 폐지당이라고 얘기를 해갖고 저렇게 참 자기 온몸을 바쳐서 온몸을 바쳐서 저라고 있는데 너무 가볍게들 터치하더라 이거죠. 그럼 도대체 이분들이 지금 국가를 위해서 방송하고 국가를 위해서 어드바이스를 주고 한다는 게 가장 궁극적인 끝은 뭔가? 뭐 우리 편이 이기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뭐 더불어민주당이 이기게 하기 위해서, 내지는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다고 보면은 똑같은 거죠. 우리 국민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그리고 응답을 하지 않고 있는 중도층에서 원하는 것은 전체가 깨끗해지고 정치인들 전체가 그래도 그 지향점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나아가는 거죠. 우리 편을 위해서 나아가는 게 아니고, 장사하는 사람들이야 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야 자기 물건을 좀 더 잘 만들고 좀 더 잘 서비스 해가지고 잘 팔고 내 이익을 챙기고, 이제 이게 우선일 수 있죠. 그것도 이제 뭐 국가에서 정해놓은 법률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도에 맞게 하면은 큰 탈이 없죠.
그러나 국가의 어떤 운영하고 직접 관계가 되고 영향을 주는 고위 정치인들이 하는 이런 행태는 정말로 내 편만을 챙기고 한다든가 잘못 어떤 시각을 다르게 두고 국가나 국민들을 위해서 두는 게 아니고 자기 편을 위해서 두어버리면은 문제가 심각하죠. 모든 문제의 발생이 근본이 거기에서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처럼 일반 국민들의 어떤 여러 가지 행위는 그 여파가 뭐 크지가 않죠. 영향이 적으니까. 그런데 정치인들의 어떤 행태는 많은 영향을 주고 그게 우리나라의 참 국력에 폐가 갈 정도로 여러 가지 치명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행위를 하고 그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또다시 국회의원이 되려고 한다거나 지금까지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있는 게 국회의원 특권의 원인이 있는데 왜 그 얘기에 대해서 안 하냐 이거지. 내가 볼 때는 참 뭐 법조인으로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유튜버 진행하는 사람들도 유명 대학에 전부 다 정치학 박사 학위를 갖고 있고, 아, 이런 분들이 왜, 왜 근본을 얘기해? 근본, 가장 폐해를 주는 근본적인 원인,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얘기지. 뭐 스웨덴의 구-, 그 국회의원들은 뭐 국회의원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하고 비슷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한 번 임기 끝나면 잘 안 하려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마, 마찬가지로 그렇게 예를 들어서 특검을 폐지하고 항상 제가 강조를 하지만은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려면 얼마나 힘들고 바쁘겠어요. 머리도 써야 되고 자기 머리로 어떤 법률의 위반도 자기 머리로 생각하고 자기가 직접 부딪혀보고 정말로 그 관련된 사람들의 얘기를 성실하게 듣고 그리고 갖다 그걸 정리할 수 있는 두뇌도 있어야 되고 머리도 좀 있어야 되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진 법률이 그 전에 있던 법률보다 좀 국민들을 편안하게 하고 국민들을 효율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나가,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법률을 만들 텐데 그 머리가 좋겠지. 신경을 안 써서 그렇지. 여러 가지 보좌관들이 그냥 어디서 취합해 놓은 보좌관들도 자기들이 성향이 있을 거 아니야. 듣고 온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꼭 그렇지 않더라도 어떤 자기 편인, 자기 잘하는 의원이 갖다가 나 이번에 법률 하나 하는데 같이 뭐 서명, 그러면 읽어보지도 않고 해놓고 그냥 통과시키고.
또 자기 편을 이, 위해서라면 막 무리를 떼로 만, 몰려들어 다니면서 국회의원은 국가를 대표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국가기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법률 통과시킬 때는 막 백 몇십 명이 한꺼번에 떼거리로 얼마나 우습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가장 큰 처방, 가장 올바른 처방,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전부 다 각 당에 지금이라도 각 당에서 당헌을 갖다가 수정해가지고 공약을 하는 걸로, 당연히 폐지되는 걸로, 내지는 지금이라도 임시국회 자주 열되 열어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국회의원 특권 전부 다 폐지합시다. 딱 해가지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 그걸 통과시키면은 그나마 이십일 대 조금 욕을 덜 먹고 넘어갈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몇 개월 남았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 멋진 결과를 한번 도출해 내놓고 그 임기 사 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만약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특권 폐지를 전부 다 통과시킨다. 그럼 내년에 지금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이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자기 권리를 갖다 양보하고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겠다는데 국민들이 다 좋아하죠. 무소속으로 나와도 아마 당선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정치하시는 분들 다들 먹고 살만하지 않습니까? 지금 일반 서민들은 그 이자 몇십만 원 그거에 여러 가지 참 극단적인 선택도 하고 너무너무 어렵고, 또 청년들은 결혼도 하지 못하고 또 결혼했어도 출, 출산하는데도 어려워하고 이러는데, 여러분들 제발 좀 국민들을 위해서 한번 멋진 결정을 한번 하십시오. 뒤로 미루지 말고, 아, 임시회라도 한번 그 뭐 당대표라든가 원내대표들이 그런 생각을 안 하나? 국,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아니지. 국민을 위해서 한번 정말로 지금까지 이십일 대에서 해왔던 거 전부 반성하는 의미에서 임시국회 한번 더 열어서 국회의원 폐지한다, 특권 폐지한다 발표하십시오. 그러면 그 여러 뭐 일대부터 쭉 와 있지만은 굉장히 훌륭한 그러한 국회의원들의 행동하는 기관이었다, 이십일 대가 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탁합니다. 그리고 권고합니다. 제발 국가의 대표성을 지닌 국회의원들의 그 책임을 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